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요즘에 핫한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캠핑카를 빼놓을 수가 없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 놀러 가기 굉장히 힘들어요. 뭐 사람들 많은 곳도 갈 수가 없고요. 사실 그런 곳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민폐죠. 그래서 요즘 캠핑카 시장이 굉장히 좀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제가 또 캠핑카 찍기 위해 바로 이 먼 곳에 달려왔죠. 우리가 그 이전에 현대에서 만든 포레스트를 촬영을 했었습니다. 근데 현대자동차가 와, 이씨, 이 어그로 끌 줄 알아. 이 가격이 사천만 원 초반대 캠핑카 출시 막 이러니까 캠핑에 평소에 관심 없었던 분들도 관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왜냐, 보통 그 이전만 해도 캠핑카라고 하면 뭐 억대 뭐 이 정도 비싼 금액을 자랑하는 돈 있는 사람들만 하는 그런 뭐 문화라고 생각을 했는데, 캠핑카가 사천만 원대? 그것도 현대자동차에서 만들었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갖고 몰린 거죠. 근데 실제 우리가 포레스트 촬영을 했었던 것처럼 실제 가격은 팔천만 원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옵션들을 사실 사천만 원대는 그냥 이 포토에 그냥 이 뒤에 그냥 자는 것만 갖다 놓기 때문에 어 실제로 솔직히 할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계약도 팔천만 원 중반 이상 되는 그 금액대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거의 뭐 구십팔 퍼센트 뭐 이 정도 몰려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처음에 그냥 사천만 원대에 별 관심 없었던 분들도 실제로 와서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거죠. 그리고 캠핑카에 관심을 더 많이 갖게 되는 거죠. 그걸 보면서 아, 그러면은 포토로 만든 또 다른 캠핑카가 뭐가 있을까? 라고 찾고 찾고 찾다 보니까 어, 다온티앤티의 포스 육오공이라고 하는 이 포터 기반으로 만든 캠핑카 회사. 근데 요게 그 현대 포레스트보다도 더 오랜 전통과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접 어떤 부분이 다른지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광고 아니에요. 그냥 캠핑카 조회수 잘 나올 것 같아서 그냥 와서 찍는 겁니다. 바로 가죠. 자, 아, 몇 가지 뭐 포인트들이 있어요. 자, 이런 것까지 사실 세심하게 알려드리는 게 좀 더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 캠핑카 이런 부분, 그러니까 포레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이 알루미늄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캠핑카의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들 뭘 것 같아요? 이 안에서 생활하는 거죠. 집이잖아요. 그러면 뭐 히터나 아니면 뭐 에어컨을 틀었을 때 냉난방에 얼마나 그 유지를 시켜줄 수 있는지가 되게 중요한데요. 알루미늄이나 이런 거는 일반 차처럼 금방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다온티앤티에서 만든 포스 육오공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honeycomb이라고 하는 재질로 된 게 여기 지금 여기 들어가 있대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벌집 모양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항공기에도 들어가는 소재로 돼서 그 열 뭐 냉방이라든지 뭐 난방이라든지 이런 열 효율을 좀 더 더 더 극대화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결로, 그러니까 뭐 이제 물 같은 게 뭐 묻잖아요. 뭐 이렇게 외부 온도 다르면 그런 결로도 훨씬 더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런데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게 더 비싼 거예요? 알루미늄 비싼 거예요? 라고 물어봤는데 이게 더 비싼 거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가격도 괜찮고 이런 것들도 더 제, 좋은 재질 썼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들어주십시오. 네. 그리고 아 여기 부분은 아니에요. 이런 부분은 이제 에프알피가 돼 있고 요 평면 부분만, 그러니까 이 안에 메인 부분만 그렇게 되어 있다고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거 지금 이거 천연고잖아요. 요거는 얘도 자동이 아니라 이렇게 돌리는 거죠. 아, 이거는 뭐 돌리는 거 다 수동이죠. 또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포레스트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름도 포스 육오공과 포레스트 좀 비슷하지 않냐? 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좀 비교를 하기 위해 제가 요 차를 사실 좀 찾아낸 건데요. 이 외장에 있는 부분, 보통 이런 거 보면은 대부분 뭐 wrapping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데요. 포스 육오공은 이 부분이 실제 도장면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다온티앤티 회사가 좋은 점이 어떤 부분이 있냐면 이 공장 안에서 뭐 누수라든지, 사실 요게 예전에 제가 영상들 좀 몇 개 봤는데 그 캠핑카 완성이 미완성된 곳에서는 그 이 위에서 비가 샌대요. 또 진짜 골 아프잖아요, 그런 거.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할 수 있는 그 누수 공간과 그 다음에 이 도장 부스가 따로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공장 안에서 모든 거를 다 해결하기 때문에 뭐 옛날에 출고했던 차량들도 에이에스가 확실하다는 이야기죠. 야, 이 정도 얘기하면 광고비 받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 이 기가 막히게 한데 여러분들 광고주에 많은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좀 코로나 때문에 광고가 굉장히 많이 안 들어와요. 좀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좀 특이한 점, 바로 외부 샤워기가 있습니다. 요런 게 이제 어떤 데 쓰냐면 뭐 해변가 같은 데 가면 막 신발에 막 모래 묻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요 외부 샤워기를 통해서 간단하게 좀 씻을 수 있는 이런 부분들도 있고요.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사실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으면 이 안에 집어넣고 가둬버리면 돼요. 너 말이야, 너 악플 쓰는 자식들. 자, 그리고 발판, 이거 보통 이게 자동으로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거 수동으로 이렇게. 오, 부실 뻔했어요. 씨. 죄송합니다. 어, 네. 관계자분 안, 보이, 안 보죠? 예, 관계자분들은 제 별명을 모르겠지만 일단 건드렸다면 다 부셔버리는 어, 파괴왕이 제가 그 별명이 있습니다. 아마 지금 자료화면 나가죠. 어, 벤츠 그 엠블럼 아무 생각 없이 만졌다가 그냥 분질러 먹고 튀었다 걸렸어요. 그래서 우리 문파카 고쳤죠. 자, 어쨌든 요 발판은 수동으로 되고요. 요게 저는 신발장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이백 호 설명하시면 이게 신발장이라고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쓰레기통이래요. 근데 이게 쓰레기통으로 쓸 수도 있고요. 원할 때는 그냥 신발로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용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재질들 자체도 다 독일에서 만든 그 좀 질 높은 재질로 다 완성이 됐다고 합니다. 어쨌든 캠핑카는 외관보다는 내부가 또 중요하죠. 바로 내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실내가 역시 또 아늑합니다. 아, 역시 나는 어, 캠핑카를 물론 제가 어, 돈이 있다면 <laughs> 안 살 거긴 합니다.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저는 캠핑이랑 거리가 멀어요. 제가 만약에 하면은 이제 그냥 뭐 콘도나 이런 걸 좋아하긴 하는데요. 요즘에 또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많은 곳을 다닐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를 한 번쯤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긴 합니다. 가족들과 좀 떠나볼 만한 그런 좀 매력적인 부분이 분명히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지금 포스 육오공 실내를 보니까 확실히 그때 그 포레스트만큼 그런, 그러니까 재질 자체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그리고 이게 물어보니까 포레스트는 원, 하나가 한 가지 색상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포스 육오공은 내가 원하는 색으로 이 실내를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블랙톤, 뭐 아니면 뭐 파랑 색깔, 이 지금 여기 보면은 가죽들 시트 같은 것들도 있잖아요. 원하는 색으로 완성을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가격도 뭐 괜찮으니까 확실히 포레스트보다 이거 보니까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싸고 괜찮지 않나요, 진짜? 어, 사실 저희가 이 영상 찍는 것도 이제 포레스트가 워낙 또 저희 입장에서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도 더 괜찮은 차가 있다 그래가지고 어, 찾아보면서 지금 사실 타는 건데, 어, 자, 그리고 그러니까 어, 포레스트랑 들어갔던 그 무시동 에어컨이 여기도 들어가 있어요. 무, 어, 무시동 히터나 에어컨이 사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위에도 태양열이 들어가 있어서 물론 이게 뭐 충전하는 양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포레스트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들 차 리뷰할 때나 뭐 이런 뭐 이야기할 때 항상 얘기했던 부분, 뭐 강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별거 아니지만 이게 손이 닿는 부분의 그 가구의 위치, 그러니까 가구의 배치가 되게 좀 편하게 돼 있어요. 생각보다 진짜. 포레스트도 아무래도 오랜 경력, 그러니까 오래 만들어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제 구매자들, 실구매자들의 그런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작업을 했던 느낌이 나요. 이런 사실 이런 무드등이라든지 뭐 오디오 위치라든지, 그 다음에 이런 거 보면 여기 작은 또 보이는 수납 공간 또 이런 게 또 있어요. 그 다음에 티비도 이쪽에 있고요. 이런 것들 보면 확실히 신경 써서 만들었다. 요게 가리는 거, 요게 방충망이네요. 아, 멋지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부분이 화장실이고요. 어, 냉장고를 꼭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캠핑카를 타다 보면 냉장고의 좀 중요함? 뭐, 뭐 이런 부분들을 되게 어필을 많이 하는데, 처음에 전 이제 캠핑을 안 가봤으니까 모르잖아. 모르잖아요. 근데 캠핑을 자주 가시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봤을 때 좀 중요했던 게 뭐 이런 무시동 에어컨도 있지만 냉장고가 얼마나 효율적이냐 이런 부분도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포레스트에도 이 냉장고가 들어가요. 포스 육오공에도 똑같은 냉장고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게 다온 티앤티에서 포레스트에 납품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근데 냉장고 효율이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이게 독일제인가? 이, 아, 이탈리아. 이탈리아제라고 어, 이야기하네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포레스트처럼 이렇게 내려서 만들 수 있습니다. 탁자가 내려가요. 밑으로 내려가면 이걸 쭉 펴가지고 여기에 이제 사람이 이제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 수도 있고요. 이 위에 통합 컨트롤 패널이 들어가 있어서 뭐 전력, 그러니까 얼마나 배터리가 남아 있는지, 그 다음에 이제 뭐 내가 뭐 불을 끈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뭐 펌프, 물 펌프 같은 그런 부분들을 여기서 지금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통합 패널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 이게 솔직히 별거 아닌데 그 캠핑 좋아하는 재경 씨가 이야기하더라고. 이런 패널이 있고 없고 차이가 캠핑을 갔을 때 얼마나 편하냐 안 편하냐로 나눠진다고 합니다. 어, 저 위에는 저기 그것도 있네요. 저 전자레인지. 그리고 요거, 요것도 모르는 분들도 있는데요. 이 캠핑카들은 차가 이게 운전을 하고 이게 지나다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 그 이런 수납 공간이 락이 걸려 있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눌러야 열려요. 그냥은 안 열리죠. 보이죠? 그냥 안 열린단 말이에요. 다 락이 걸려 있다. 아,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아, 내가 지금 몰랐던 부분인데 지금 뒤에 오디오 두 개, 폐 오디오 두 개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요. 블루투스를 통해서 음악, 그러니까 사실 이런 낭만적인 또 여행에는 또 노래가 빠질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한 번도 들어보지 못했겠지만 제가 노래를 굉장히 잘합니다. 혹시 알아요? 제 그 예전에 꿈이 가수였다는 거? 아직 여러분들이 나랑 아직 친하지가 않아서 그런 거예요. 제 노래 부르면 그냥 다 그냥 갑니다. 자, 그리고 또 이거 얘기해주고 싶은데 요 부분, 요게 사실 어, 요건 또 이렇게 또 넘어오지 말라고 위험하라고 요런 부분들이 여기 있는데요. 요것도 열려요. 그리고 이 하늘을 이게 사실 캠핑카가 뭐 도심에서 타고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뭐 좀 오지라든지 여자친구랑 뭐 가족들과 뭐 이렇게 뭐 분위기 좋은 뭐 그런 해안가 도로에 차를 딱 세워놓으면 별들 잘 보인다고. 그럼 이런 데서 그냥 별들도 보면서 여기, 여기 자면 되잖아. 이거 얼마나 좋아요.
한번 올라가세요.
이거요? 올라가요? 아우 씨. 아니야, 그거는 내가 봤을 땐 몸이 낄 것 같아. 안 가겠어요. 내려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는 아니지만 <laughs> 광고 같은 영상, 다온 티앤티의 포스 육백오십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어 사실 어 이, 저, 일단은 이렇게 차를 촬영할 수 있게 좀 멋진 장소를 제공해 주셔서 아무래도 조금 더 더 좋은 이야기들을 좀 많이, 그리고 또 장점들을 좀 많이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자, 일단 지금 우리가 이 봤던 이 차, 지금 이 포스 육백오십 같은 경우에는 칠천백육십만 원이면 살 수 있는 금액대라고 사실 합니다. 그러니까 포레스트랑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금액적인 부분, 그리고 들어갔던 소재들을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캠핑카를 요즘 촬영하는 것도 좀 오히려 좀 이런 좀 소재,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막 집에 있어야 되고 사람들 모일 수 있는 곳도 한정적이고 막 열 명 이상 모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뭐 콘도라든지 뭐 호텔을 방문하는데 되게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진짜 캠핑카의 판매량이 정말 많이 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다양한 캠핑카를 촬영하기 위해 이 다온 티앤티의 포스 육백오십도 좀 둘러봤거든요. 앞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좀 재미난 차, 혹은 좀 우리는 우리 뭐 캠핑카 업체들도 좋습니다. 뭐 이렇게 좀 우리 캠핑카들 뭐 멋진 캠핑카들 많다 뭐 이런 분들 연락 주시면 우파가 달려가서 바로 촬영 한번 멋지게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거도 제가 이제 포레스트를 촬영하면서 포터 캠핑카를 막 찾다 보니까 요게 좀 매력적이라서 지금 와서 찾는 것처럼 좀 재미나고 멋진 차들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달려가서 멋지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이거 안 빌려주나? 우리 포레스트 때 일 박 이 일 물론 받았잖아. 뭐, 네, 저기 광고비도 안 받았는데 내가 이거 저기 저 대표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네. 자, 어쨌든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바 들어가겠습니다. 직접 어떤 부분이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coughs> 다시 할게요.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